속도 혁신 SSD 케이스 10Gbps 초고속 데이터 전송 경험해보세요. 데이터 전송이 느려서 짜증난 적 있으신가요? 혹은 대용량 파일을 저장할 공간이 부족해 고민이셨다면 UGREEN M.2 SSD 케이스가 그 모든 문제를 멋지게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10Gbps의 번개 같은 전송 속도로 기다리는 시간을 줄여 업무 효율을 높여주며 NVMe와 SATA 프로토콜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SSD와 완벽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최대 8TB 저장 용량으로 대용량 파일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과 방열 패드로 발열을 최소화하고 실리콘 케이스로 충격까지 막아주는 세심함. 설치 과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분들께서는 데이터 속도가 빨라져 업무 효율이 개선되었다고 하시고 저장 공간 걱정 없이 대용량 파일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만족감을 표현하십니다. UGREEN M.2 SSD 케이스로 스마트한 데이터 관리 지금 경험해보세요.